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히스토그램은 도수 분포표에서 우리가 여기가 계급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도수가 있었죠. 그랬는데 이것들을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 이걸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수 분포표를 그대로 그림으로 나타낸 거, 이게 히스토그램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얘기한 것처럼 가로축에는 무엇을 나타냈냐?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가로축에는 각 계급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세로축에는 뭘 나타냈냐? 세로축에는 우리가 도수를 나타냈습니다. 학생 수가 몇 명인지 여기에 도수가 나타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표를 그대로 가져와서 그림으로 만든 게 히스토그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방법은 가로축에는 양 계급의 끝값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 다음 세로축에는 이렇게 도수를 차례차례로 나타내면 되죠. 자, 우리는 지금 여기에 운동시간이 1시간 이상 2시간 미만이니까 1, 2 이렇게 2, 3, 2, 2시간 이상 3시간 미만, 3시간 이상 4시간 미만, 4시간 이상 5시간 미만 이렇게 나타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급의 크기는 1시간이죠. 그래서 이 계급의 크기를 뭘로 나타내고 가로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운동한 친구는 1명, 세로는 도수니까 이 친구의 이렇게 직사각형을 하나씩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차례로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질문해요. 막대 그래프 아니에요? 물어봅니다. 막대 그래프는 여러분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자, 한 반에 과일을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선생님이 막 물어봤어. 조사를 했어. 그래서 사과를 좋아하는 친구가 3명, 복숭아 좋아하는 친구는 7명, 그 다음에 뭐 귤 좋아하는 친구는 5명 이렇다고 하면 이거는 봐봐요. 사과를 좋아하는 거랑 복숭아 좋아하는 거랑 귤 좋아하는 거랑 관계 있어요? 이건 상관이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관계없는 것들을 그냥 단순히 세서 우리가 한눈에 표현하고 싶을 때 막대 그래프 그려도 되죠. 그런데 히스토그램은 잘 봐야 돼요. 우리 도수 분포표가 여기가 지금 계급이 끊어져요? 안 끊어지죠. 1시간에서 2시간 미만, 그 다음 2시간에서 3시간 미만. 그러니까 여기에 운동하는 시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연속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번 강의 때 우리가 도수 분포표 만들던 거 생각을 해봅시다. 점수가 50점에서 60점 사이인 친구들을 찾아야 되잖아. 근데 거기를 이렇게 뚝뚝 끊어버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50점 이상 60점 미만, 60점 이상 70점 미만 이렇게 계급의 연속성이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얘를 꽉꽉 채워서 직사각형을 서로 붙여서 그리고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히스토그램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봐야 돼요. 히스토그램과 도수 분포표는 얘는 표로 나타냈고 얘는 그림으로 나타낸 것뿐이에요. 결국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내용이 있다는 거 이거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우리가 다시 한번 히스토그램의 특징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왜 그러면 갑자기 도수 분포표까지 그려놓고 히스토그램을 다시 만들었냐? 자, 그림을 그리고 나면 우리 막대 그래프 같은 거 그리고 나면 항상 얘기하는 거죠. 도수의 분포 상태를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다. 아무래도 숫자만 이렇게 적혀 있는 것보다는 누가 더 많고 누가 제일 많고 얼마나 차이 나고 이런 걸 이렇게 그림으로 보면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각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직사각형의 넓이 자체는 각각의 직사각형의 넓이 자체는 계급의 크기 곱하기 계급의 도수예요. 그럼 계급의 크기가 지금 여기처럼 5라고 해볼게요. 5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넓이는 항상 5 곱하기 도수가 되잖아요. 도수에 항상 5를 곱하면 넓이가 되고 도수가 1배, 2배, 3배 늘어남에 따라서 넓이도 여기 도수가 1, 2, 3 이렇게 늘어나면 넓이도 5, 10, 15 이렇게 1배, 2배, 3배 이렇게 늘어나니까 그러면 이런 관계를 우리는 정비례 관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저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가끔 문제에 잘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줘야 되는데 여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합니다. 자, 이 직사각형의 모든 넓이의 합은 어떻게 되냐면요. 계급의 크기 곱하기 여기 있는 도수가 있겠죠. 다 더하고 싶으면 이 도수를 총합한 다음에 그냥 계급의 크기가 5니까 이거를 도수의 총합에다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조금 있다가 같이 문제를 풀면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아까 얘기했듯이 뭐랑 똑같습니까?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 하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계급의 크기 5랑 똑같죠? 계급의 크기랑 똑같습니다. 세로의 길이는 뭘 의미한다고요? 이 각 계급의 도수를 의미한다는 거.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오른쪽 그림은 하루 내 중학교 선생님들의 나이를 조사해서 나타냈어요. 히스토그램을 그렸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이 물결 표시가 뭘 의미한다고 얘기했었죠? 여기 사실 시작은 0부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0세에서 5세 사이에 선생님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나이는 최소한 20살이 넘었을 거예요. 그럼 여기 앞에 5, 10, 15, 20 이거 하는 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잘라서 우리는 20살부터 얘기할게요. 이렇게 해서 앞부분을 이렇게 끊어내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죠? 이 물결 표시? 자, 그러고 나서 선생님 나이를 조사했더니 20에서 25세 미만, 25세 이상 30세 미만 이렇게 나이가 있었어요. 그럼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도수가 가장 큰 거는 여기죠. 몇 명이었어요? 선생님의 나이는 이 계급을 찾아봤더니 35세 이상, 그 다음에 40세 미만의 선생님들이 가장 많으셨어요. 모두 몇 분 계셨냐면 11명이 있었대요. 자, 11분이 계셨다고 하거든요. 자, 그럴 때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높이는 얼마냐? 11이고요. 도수만큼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가로가 얼마만큼이니까 5만큼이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는 5 곱하기 11 해서 55 이렇게 써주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얘기해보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가로와 세로의 단위가 다르잖아요. 가로의 단위는 나이고 세로의 단위는 명이니까 우린 넓이의 단위를 쓰지 않고 그냥 55라는 숫자만 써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가로가 나타내는 것은 계급의 크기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각 계급의 도수를 의미한다는 걸 이해하시면 여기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나 이 전체 직사각형 넓이의 합이나 이걸 쉽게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